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삼동초등학교 교장 탁일주 인사드립니다. 코로나19의 엄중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년처럼 변함없이 찾아온 봄기운에 새로운 희망을 가져보는 오늘 이 시간, 온라인으로 2021학년도 꿈플러스 행복체험 삼동초등학교 교육과정 설명회를 찾아주신 학부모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삼동초등학교는 꿈을 갖고 바른 품성으로 더불어 사는 어린이상을 바탕으로 우리 아이들이 꿈이 없다면 꿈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꾸고 있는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실현할 수 있게 하는 훌륭한 비전을 가진 자랑스러운 학교입니다. 우리 삼동초등학교는 무엇보다 안전한 가운데 아이들의 꿈과 행복한 미래를 모든 교육활동의 중심에 두고 있으며, 선생님들은 가르치는 일에 보람과 긍지를 갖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가 된다고 했습니다. 기대의 보배이자 미래의 주인공인 우리 아이들이 저마다의 소질과 적성을 바탕으로 크고 탐스러운 결실과 성취의 즐거움을 맛보며 글로벌 대한민국의 보석과 같은 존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저와 우리 선생님들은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학부모님, 올해도 우리 삼동초등학교는 전년도에 이어 6년차 경상남도 교육청 지정 행복학교 운영을 바탕으로 진주교육대학교와 MOU를 통한 소프트웨어 및 메이커 교육, 한국창업진흥원이 주관하는 비즈쿨 교육, 법무부 지정 모두가 행복한 교실 운영을 통한 법사랑 교육, 멀리 라오스 루앙프라방 교원대학교 부설 사디초등학교와의 글로벌 국제교류 및 다문화 교육 등의 다양한 진로교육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삼동 어린이 모두가 큰 꿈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하고 있사오니 학부모님들의 끊임없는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이 시간 꿈 플러스 행복체험 삼동 교육과정 설명회를 함께 해주신 학부모 여러분들이 무엇보다도 코로나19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가운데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리며 학교장 인사에 가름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부터 삼동초등학교 교육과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학교 연혁입니다. 우리 학교는 1929년 9월 25일 개교 이래 아이들의 교육에 힘써왔으며 2020년 행복학교에 재지정되고 소프트웨어 선도학교를 운영하는 등 다양한 교육활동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2021년 1월 15일 89회 졸업식을 하였으며 현재 총 6,273명의 학생이 우리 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다음은 학교 현황입니다. 삼동초는 1학년에서 6학년까지 각 1학급씩 총 6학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교생은 51명입니다. 9명의 선생님과 14명의 직원분들, 총 23명의 교직원이 아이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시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어서 삼동 교육의 기본 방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꿈을 갖고 바른 품성으로 더불어 사는 어린이를 기르기 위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삼동의 교육 비전은 꿈 플러스 행복 체험 삼동 교육입니다. 꿈, 배움, 나눔, 어울림 덕목을 기준으로 다음과 같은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점 및 특색 교육 활동입니다. 배움 중심 수업과 평가로 핵심 역량 신장, 나의 꿈을 찾으며 미래를 준비하는 진로교육, 공감하고 나누며 함께 성장하는 행복한 독서교육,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특색 교육은 음악의 일상생활화를 위한 예술교육, 학생자치법 교육 모두가 행복한 교실입니다. 다음은 행복학교 운영입니다. 우리 학교는 경남형 혁신학교인 행복학교를 6년째 운영하고 있으며 4가지 행복학교 과제를 수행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학사 일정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3월에는 기초학력 진단검사, 안전체험, 진로적성검사, 상담, 교육과정 설명회가 실시되었거나 있을 예정입니다. 4월에는 배움을 주제로 한 봄 계절학교, 수학체험, 일일 과학체험 등이 있을 예정입니다. 5월에는 6일에서 7일 가족 공동체 행복체험 재량휴업일이 있을 예정입니다.
6월은 다음과 같습니다. 7월에는 어울림을 주제로 수상레저 체험, 요트학교 체험 등을 하는 여름계절학교가 있을 예정이며 22일 방학식을 하여 7월 23일부터 8월 31일까지 42일간의 여름방학을 하게 됩니다. 2학기는 9월 1일부터 시작됩니다. 15일 학부모 초청 공개 수업이 있을 예정이며 추석 연휴 뒤인 23일은 재량휴업, 24일은 개교기념일입니다. 10월에는 꿈을 주제로 도시체험, 야영수련, 산촌유학원, 환경체험학습을 하는 가을계절학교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11월에는 코로나19가 집단 면역이 형성된다면 글로벌 역량 강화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12월에는 나눔을 주제로 스케이트 캠프, 스키 캠프, 나눔 바자회, 삼동행복축제를 하는 겨울계절학교가 있을 예정입니다. 1월, 내년을 준비하는 전교임원 선거를 치르며 13일 종업식과 졸업식을 끝으로 학사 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다음은 교직원 안내입니다. 아이들의 큰 꿈을 가질 수 있도록 교직원이 한마음이 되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작지만 그 안에서 공부하는 아이들은 누구보다 큰 꿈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교육과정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